아닌가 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갑자기 가운 입고? 가운 입고 인트로?
짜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지금 어디 가시죠? 그냥 가운 입고, 그냥 아래는 수영복이에요. 지금 시윤이도 수영복. 이거 어떻게 된 거죠 지금?
저희는 파라스파라 서울에 왔습니다.
저희 오늘 호텔에서 노는 거 조금 보여드릴 건데 제가 정신이 없어서 인트로를 못 찍었지 뭐예요.
<laughs> 애기랑 오니까 정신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어디 가시는 길이에요?
지금은 수영장에 갑니다.
어, 그럼 룸투어는 끝났나요?
룸투어 했어요.
아, 그럼 일단 룸투어 먼저 보고 와야겠네요.
네, 보고 오시죠.
네. 오른쪽부터
저부터 왔는데?
왼쪽부터 보였어요? 자쿠지.
더워! 나 더워 지금. 나 자쿠지예요.
왜 벌써 여기 있어요?
언제든지 이용할 수 있는 자쿠지.
아, 여기 진짜 뜨겁다.
이거 물 꺼달라고 해야 돼. 나중에 찍고. 어, 시원해.
어, 시원해요.
여기 거실이 있고요. 시윤이가 어딨지? 시윤이!
어, 시윤이도 들어있는 방인가요?
네, 부탁했어요, 제가.
네.
시윤이.
시윤이가 패키지로 포함된 방이에요. 오시면 이렇게 만날 수 있습니다.
음, 아기 욕조 요청한 거. 좋다, 욕조도. 저게 이제 따뜻한 물이 계속 순환이 되기 때문에 미리 좀 꺼달라고 하고 식혀두는 게 좋아요. 특히 아기가 있을 때는.
음.
저 식는데 좀 한 두 시간 정도 걸린대요.
네, 룸투어가 끝났어요, 다시.
네, 여기 이용할 수 있는 수영장이 두 군데가 있어요. 그 자쿠지가 있고 그냥 수영장이 있는데 한번 가보도록 해볼게요.
음. 네, 일단은 모든 수영장을 다 가볼 거라.
따라오세요.
왜 우는지 아는 사람. 물은 안 차, 안 차가운데, 그치?
로비동 뒤쪽에 있는 라운드 풀인데요.
어, 괜찮아.
수심이 낮아요.
꽤 크다.
수심 낮아서 애기들이 놀기에 좋아요.
이거 보시오, 이거 보시오.
적응했어?
적응했어?
적응했어? 멋쟁이지? 응, 왜, 왜? 낯설었어?
낯설었어, 낯설었어.
낯설었어, 낯설었어.
여기? 어.
시은아, 여기 이렇게 사람도 없고 이렇게 지금 엄청 뒤에 짱 좋은데 왜 울어? 추워서 그랬어?
위에로 가볼까? 따뜻한 데로?
위에 한번 가봅시다, 여보.
자쿠지로 가보자, 따뜻한 데.
네, 여기는 이렇게 위에 자쿠지라는 게 따로 이렇게 독립된, 한번 만져봐. 온도가 여긴 사십일 점 오 도인데, 음, 시윤이가 들어갈 만한가?
응. 조금 뜨거운 것 같기도 하고.
그치? 우리가 들어갈 땐 좋을 것 같은데.
응.
근데 여기 들어갈 거면 우리 자쿠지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여기가 자쿠지야.
우리 방 자쿠지.
우리 바뀐 자쿠지?
온도를 낮춰서.
싫어하면은 뭐, 아이고. 근데 여기 좋다, view가.
음.
북한산이 보여서. 아!
여기는 그 옥상에 있는 데인데 이렇게 각자 하나씩 이용할 수 있어.
네. <laughs> 그런 건 아닌데.
<laughs> 아, 그런 건 아니야?
그런 건 아니지.
사람이 너무 없어서 각자 쓸 수 있는 줄, 개인 풀인 줄.
어, 그지. 거의 개인이 쓰고 있어.
<laughs> 아쉬운데? 그냥 떠나기 너무 아쉬운데? 여기 위에 너무 괜찮은데? 어른들은 좋아하겠다, 그치?
어쩔 수 없지.
어른들은 좋아하겠어. 우리 다시 아래로 내려가 볼 거예요.
어, 아래로 가보고, 아래 싫어하면 다시 그냥 방으로 가겠습니다.
<laughs> 살짝 발부터 담가.
응.
여보 거기 앉아있고. 약간 뜨거운데?
안 뜨겁다?
뭘 찡찡댈라 그래.
너 원래 목욕할 때 좋아하잖아.
응. 다 벗겨줘야 좋아하니 혹시?
그런가 봐. 에휴, 숙소에서 다 벗겨줄게.
더, 더 바라지 말자.
어, 이렇게만 하고 있자. 지윤아, 응? 이 좋은 데로 와서 왜 즐기지 못하니?
왜 즐기지 못하니 시윤아, 이 좋은 데를 와서.
사람이 이렇게 없고 이렇게 좋은데, 어? 방에 자쿠지 없었으면 어쩔 뻔했어.
아니 또 나와도 되잖아.
또 나오겠어? 얘가 안 좋아할 것 같아. 이렇게 따뜻하고 좋은데? 사람 있는 거 싫어? 사람 우리밖에 없어. 괜찮아졌어? 뭔가 무섭나? 애기들.
아니 약간 그냥 표정은 안 좋아.
왜 잘 있다가 왜 갑자기? 어.
왜 이렇게 울어?
소리가 싫었어?
그거 좋은 건데.
너 이거 작아 이제 이 목 부분은. 적응했어요. 슝슝슝. 등등등등. 아이, 재밌다. 이거 물소리가 싫었어?
물소리가 싫었나봐.
물소리가 싫었구나.
엄마는 저렇게
따스워.
온수 점령. 얼른 와, 배고프다.
응, 배고프다.
진짜 너무 허기지다.
배고프다.
너무 힘들다.
얼른 먹고.
약간 아, 돈 쓰고 고생한 느낌.
무얼 사셨나요?
무료로 주는 커피 두 잔과 이거 너무 예쁘죠? 북한산 케이크예요.
왕.
이게 시즌에 따라 다르대요.
어.
지금 약간 봄 좀 지나서 봄 색깔이에요. <laughs> 예쁘죠?
말을 잘 못하죠?
근데 맛도 있대요. 어, 아무도 없지? 그 놀면 얼마나 좋게.
여기 할 수 있는 게 진짜 많이 있죠. 저희가 지금 보여드린, 가본 데가 아니라
어, 맞아. 실내 수영장도 있고요. 사우나도 있고요. 할 게 많은데.
피트니스도 있어. 아, 운동도 하고 싶어. 원래 안 하고 싶은데 운동도 하고 싶어.
오늘도 끝이 났습니다.
헤이 지니, 거실 불 꺼줘. 헤이 지니, 헤이 지니, 헤이 지니, 커튼 쳐줘. 헤이 지니, 시윤이 재워줘.
행복해 보이네. 시은아, 시은아. <laughs> 지금 다 주네.
안녕하세요. 저희 이틀째 저희 조식 먹으러 조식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조식. 배고파. 오늘 이제 책 한번 자쿠지를 한번 더 하고 체크아웃하고 아울렛 갈 겁니다. Hi. Hi. 어, 스위스인가요?
오늘 북한산입니다.
<laughs> 알프스 아닌가요?
네, 아닙니다.